안녕하십니까, 무적고수입니다. 주식으로 돈 벌고 싶으십니까? 그럼 딱 7분만 투자하십시오. 무적고수의 간단 명료한 돈차트 매매 기법을 공개합니다. 돈차트 매매란 테마 뉴스 단 1도 고려하지 않고 오직 돈 되는 차트 매수 맥점에 진입하여 스윙으로 돌파 수익 및 추세 수익을 얻는 매매 기법입니다. 종목은 중요하지 않고 오직 돈 되는 차트만 형성되어 있으면 됩니다. 돈 되는 차트의 조건은 시총 500억 이상 1조 이하, 정배열 또는 정배열 임박 차트, 세력주이면서 일봉상 65봉 이내 당일 시가 대비 종가가 15% 이상 상승한 차트를 형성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무적고수는 돈차트 분석 후 상승 하락, 지지와 저항을 판단하여 매수 맥점에 매매를 진행합니다. 그럼 무적고수가 추천한 종목을 어떻게 매매 진행을 했는지 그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나노엔텍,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9월 3일 전주 목요일날 추천을 해서 월요일날 수익을 얻으신 분도 있고, 그 다음 화요일까지 또 수익을 얻으신 분이 있고, 어제 다시 12,900원에 또 추천을 했죠. 여기 들어가서 어제 수익을 얻으신 분도 있고, 오늘까지 보유하고 있다가 오늘 여기 양봉에 수익을 얻으신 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 모토닉은 어제 12,450에 추천을 했죠. 추천을 해가지고 여기도 수익을 많이 얻었죠. 그럼 아이윈스는 이날 요 어디 그날까 그네 겁니다. 8,130원에 추천을 해서 뭐 먹고 또 먹고 이렇게 한 차트입니다. 영화테크는 15,175 이 라인에서 추천했죠. 이날 9월 7일 날. 그리고 오늘 수익을 취하신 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 옵트론텍은 6430을 돌파할 시에 추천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날은 5, 2평을 돌파한 이 정도에서 추천을 했죠. 그럼 제우스는 이봉 5, 2평 하단에서 2양봉 5, 2평과 62평을 돌파하는 13,625 9월 7일날 추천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먼저 나노엔텍, 자, 여기가 9월 7일이죠. 9월 7일부터 해서 쭉 매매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 다음 모토닉 한번 보죠. 모토닉 9월 7일부터 어제까지 이렇게 매매를 진행을 했죠. 그 다음 아이윈스죠. 아이원스. 자, 9월 6일부터 해서 실질적으로 9월 3일부터죠. 9월 3일부터 9월 3일날 추천했는데 이렇게 매매를 진행을 했죠. 그 다음 영화테크는 9월 7일부터 이렇게 매매를 진행하고 아직까지 오늘까지도 지금 매매 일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옵트론텍은 9월 7일부터 여기죠. 9월 7일부터 오늘까지 현재 또 매매 일지가 올라오고 있죠. 단타가 아니고 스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 제우스는 9월 8일부터 지금 오늘까지 매매 일지가 올라오고 있죠. 아직까지도 보유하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매매 일지는 매매하신 분은 많지만 실질적으로 일지를 올리는 분은 더 적다고 보시면 됩니다. 무적고수는 일반 투자자 대상 홀로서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일 오후 3시 당일 종배 종목 공개, 주 2회 장 시작 마감까지 라이브 리딩, 주 4회 밤 9시 30분부터 10시 30분까지 라이브 종목 상담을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하여 주식판에서 홀로 서길 성원합니다. 오늘 무고수는 장중에 어떤 종목을 추천을 해서 회원분들께 수익을 드리는지 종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영화테크, 에스퓨얼셀, 진성티이씨, 마이크로프렌드, 에코바이오, 이 종목들은 장전에 말씀드렸죠. 5, 2평 상단에서 음봉 이후에 양봉, 이것저것 볼 것 없이 눈 감고 진입자리. 특히 에코바이오는 바로 시가에 말씀드리고 9430을 돌파할 시에 또 다시 말씀드렸죠. 아직 진입하지 못하신 분은 진입자리가 나온다. 그걸 상한가 가버렸죠. 오늘 여기에 많은 분들이 매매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 다음 오후장에 단타, 상보, 시가, 대한과학 7150 하단, 프로텍 3만원, 이렇게 거의 시가 부분에서 추천을 해서 수익을 얻었습니다. 그 다음 지엔씨에너지, 이 종목은 9월 7일 5750에 추천을 해서 수익을 얻고 다시 9월 8일 화요일 5, 2평을 돌파할 시에 추천을 했죠. 그 다음 오늘은 6500을 돌파할 시에 추천을 했습니다. 제이씨현시스템 오늘 7300을 돌파할 시에 추천을 했죠. 거의 상한가 갔다 왔습니다. 언제까지 24%까지 갔다 왔어요. 다음 동아화성. 동아화성은 아침에 말씀을 드리려고 하다가 무적고수 보유 종목이 돼서 아예 언급을 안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상단에서 말씀드렸죠. 무적고수 보유 종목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지 않았다, 죄송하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추천한 종목들은 한치의 거짓도 없습니다. 매주 화요일, 목요일 불특정 다수, 그 다음에 무적고수방 카페에 가입되어 있는 회원분들하고 똑같이 줌하고 유튜브로 장 시작 전부터 장 마감까지 동영상으로 나가죠. 그 동영상이 유튜브에 올라와 있습니다.
시간이 길기 때문에 장 초반 한 15분 정도, 그 다음 오후장 여기에 단타 종목을 선택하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가, 매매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가, 그런 부분 한번 체크를 해 보십시오. 해보시면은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무적고수는 고기를 잡아주는 게 아니고 잡는 방법을 가르쳐 드립니다. 무적고수와 함께 하시면은 많은 도움 될 겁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밤 9시 30분 종목 상담 시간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